스타트업에 들어가도 될까 고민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특히 신입 개발자분들 스타트업에 들어가도 될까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대기업의 씨에이치오로 있었고 현재는 스타트업의 씨에이치오로 있는 제가 현실적인 조언을 간단하게 들려드릴 테니 의사결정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죠. 아주 큰 대기업이나 어, 유니콘 기업들이 신입 채용을 거의 안 합니다. 굉장히 많이 줄였고 신입 채용보다는 수시로 경력자 채용을 오히려 대규모로 하고 있는 현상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개발자분들이나 마케터분들이나 영업이나 다양한 직무로 신입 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들어갈 곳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견기업, 대기업의 수시 채용을 노리거나 아니면 아예 스타트업 등으로 이제 시야를 돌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가끔이지만 문의가 옵니다. 스타트업에 들어가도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스타트업에 당장 빨리 들어가라. 괜찮은 스타트업이라면 몇 가지 기준만 갖고 잘 선택해서 들어가면 좋겠다. 몇 가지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에 들어가도 되냐라고 말씀드릴 때, 네, 첫 번째는 어, 스타트업은 주도권이 정말 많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체계가 없어요. 체계가 없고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스타트업에 들어간 내가 하나하나 검색하고 하나하나 물어보고 하나하나 고민하면서 돌다리들을 놓아놓는 과정을 통해서 많이 배울 수 있어요. 대기업에 들어가면 이미 프로세스나 절차나 지식들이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그 톱니바퀴 하에서 정말 아주 작은 것을 바꾸거나 아니면 그것을 잘 돌아갈 수 있게 운영하는 것에 그치는데, 스타트업은 그 운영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체 시스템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즉 정말 많은 것을 해볼 수 있고 A부터 Z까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장은 일을 하는 곳이고 급여를 받는 곳이지만 이것과 병행해야 되는 것은 내가 그만큼 성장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당장 백만 원을 받는 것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내가 백만 원을 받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성장하고 있는가. 대기업에 간 선배나 친구나 후배가 삼백만 원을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백만 원 받는 내가 그 갭인 이백만 원 이상의 성장을 하고 있는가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한 스타트업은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주도권이 많습니다. 즉 에이아이한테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 방법과 뭐 연락처나 지식을 좀 알려줘 하면 요즘에 정말 높은 수준으로 알려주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라가 보면서 내가 시스템을 하나씩 놓을 수 있습니다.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당장은 임금도 크고, 어, 프라이드도 높고 누구나 알아줄 수 있지만 들어갈 수 없다고 치더라도 스타트업에 들어가시면 이런 것들을 해낼 수 있는 경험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유의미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스타트업에 들어가시면 창업자와 직속으로 일하는 경험이 많습니다. 이것이 직업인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저는 운이 좋게 대기업에서도 창업주에게 직속으로 보고서를 드리고 이제 소통을 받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수 있었고요. 지금도 스타트업에서 창업자와 직속으로 일을 합니다. 창업자께 조언도 드리고 때론 좀 싫은 소리도 말씀, 이렇게 적인 측면에서 제가 거의 파트너처럼 일을 하고 있는데, 창업자분들은 이 사고방식이나 일하는 방식이 되게 달라요. 되게 먼 곳을 바라보고 있고요. 시야도 되게 넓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에 들어가면은 창업주나 업을 일으킨 사람들과 직속으로 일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특히 연차가 낮았을 때는. 근데 스타트업은 다릅니다. 스타트업은 내가 연차가 많이 낮아도 씨이오가 직속으로 일을 시키시는 경우도 있고, 제가 씨이오께 직속으로 보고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때 그 창업자들의 관점을 배울 수 있어요. 돈을 바라보는 관점, 일을 바라보는 관점, 돈이 되는 기회, 그 다음에 경쟁사 바라보는 관점을 지근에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추상적인 영역이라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위에서 시키는 일을 한 선배들로부터 배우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뭔가 처음부터 A부터 Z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회사를 만들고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해가는 창업자가 이야기해주는 것은 또 상당히 다른 의미가 있거든요. 이것을 배웠을 때 우리만의 사업을 한다든지 또 어디 가서 다른 시스템을 구축을 한다든지 할 때 창업자의 시야가 반드시 도움이 된다. 거기서 배울 것이 있다. 그런데 스타트업은 그런 창업주와 가까이서 일을 할 수 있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창업자한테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 뭐 투자사와의 관계나 정부 부처와의 관계나 조직을 만들어가는 시행착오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창업주가 갖지 못한 단점도 볼 수가 있잖아요. 이 창업주가 이런 것들은 장점이었는데 이런 것들은 좀 단점이구나. 나는 다음 조직에 가서 혹은 내가 사업을 차렸을 때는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지. 이런 것들은 나는 좀 개선해 라고 하면서 보고 배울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창업주와 근처에서 지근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두 번째 장점입니다. 네, 세 번째는 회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보상이 늘어나는 그 속도가 있잖아요. 오히려 대기업보다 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스타트업에 와서 보니까 씨이오와 호흡이 잘 맞고 어, 초기부터 중기까지 이 사업의 비즈니스를 일으킨 핵심 멤버들은 뭐 학력이 좋지도 않아요. 학벌이 좋지도 않고 이 업에 대해 미쳐 있습니다. 이 업의 고객과 best practice에 미쳐 있는 이 직원은 보상이 생각보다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정확하게 수치를 말씀드릴 수는 없고, 예를 들면 처음에 봤을 때 그 사람의 연봉이 삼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이 년 만에 그 사람의 연봉은 세 배 정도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대기업은 직급이나 직군마다 연봉 테이블이나 밴드가 있고 상한선 캡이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합니다. 근데 스타트업도 나중에 인원이 늘어나면서 이 체계를 갖춰갈 수 있지만 대부분의 스타트업은 이 상한선의 캡이나 직급조차도 규정해 놓지 않고 유연하게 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고, 나중에 인원이 한 백 명 정도 넘어갈 때 아니면 백 명 정도쯤 됐을 때 체계화를 시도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업은 초기 스타트업일수록 더욱 리스크는 있지만은 내가 일을 잘하고 씨이오와 함께 의미 있는 것을 만들어 왔다 했을 때 보상이 대기업에 들어간 친구를 금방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을 기회도 많고, 스타트업에는 스톡옵션이라는 제도도 있어서 그 회사가 잘 됐을 때 물론 스톡옵션이 의미가 있는 거지만 스톡옵션을 받아보고 행사해보는 경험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 회사가 잘 될 수 누구도 알 수 없는 거거든요. 대기업들은 우리 사주 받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뭐 쿠팡이나 이런 대기업들이 알에스유라고 증여가 제한된 주식을 주는 경우도 있긴 하는데 되게 드물고 짜요. 그러니까 이런 스타트업에서는 총보상적인 관점에서 대기업에 들어간 친구보다 시작점인 첫 연봉은 낮을 수 있지만 이 올라가는 속도가 예상할 수 없게 빠를 수 있다. 대기업에 올라간 친구들은 승진 시험도 봐야 되고 승진을 위해서 자신도 증명해야 되고 그 올라가는 폭도 작지만 이 스타트업에 들어가신 친구들은 생각보다 그보다 더 빠르게 뛰어넘을 수 있다. 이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도 있는데, 스타트업에서 유의미한 프로젝트 경험 그리고 유의미한 성공 경험을 거두었을 때는 대기업의 이직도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대기업의 이직도 오히려 가능합니다. 열 명 중에 아홉 명 이상이 대기업의, 대기업으로의 이직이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대기업들마다 보는 기준들이 다르거든요. 특정 학교를 선호하기도 하고 특정, 특정 루트를 선호하기도 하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스타트업에서 경험을 유의, 유의미하게 쌓아서 산업이나 업계에 회자가 되거나 유의미한 발자취를 남겼을 때 대기업으로 갈 수 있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잖아요. 내가 대기업에 갈 수도 있고 스타트업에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선택을 해보실 수 있어요. 물론 대기업에 가서 그 시스템을 좀 배운 후에 나와서 스타트업에 갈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스타트업이 갖는 강점도 있다. 굉장히 빠르게 배울 수 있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씨이오와 함께 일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상도 대기업에 들어, 들어간 것보다 훨씬 빠르게 오를 수 있고, 스톡옵션이나 알에스유나 여러 가지 대기업에서 접해보기 어려운 보상도 얻을 수 있고, 다시 나중에 대기업에 갈 수도 있는 기회가 있다. 그래서 어, 스타트업으로 직장을 가는 것, 스타트업으로 두세 번째 직장을 가는 것은 저는 상당히 추천합니다. 리스크는 있지만 그만큼 돌아오는 것이 많다. 하이 리스크지만 하이 리턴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하이 리스크라고 말씀드렸죠. 어, 스타트업들은 사실은 자금이 악화되고 구조조정을 할 수 있는 위험도 있긴 있습니다. 그만큼 도전이죠. 도전하고 증명하고 다시 재투자받고 다시 증명하고 크게 투자받고 다시 또 증명해서 국내 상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든지 상장 없이도 돌아가시는 구조를 만든다든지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재미가 있거든요. 대기업은 그 과정을 효율화하거나 개선해 나가고 이미 원래 커져 있던 조직이 뭔가 글로벌로 커져 나가는 것들이 내가 그것들을 전체적으로 이끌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런 성취감이 조금 낮은 편인데 스타트업은 이것들을 되게 내가 큼직큼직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금 사정이 악화될 수 있는 리스크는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 자금 상황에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께 작은 팁을 좀 드리면, 스타트업들도 이 단계가 있어요. 정말 두려우신 경우는 시리즈 C 이상의 투자를 최근에 받은 회사를 골라서 가시면 음, 자금 상황은 큰 문제가 없을 거다. 그리고 적어도 시리즈 B 투자를 받은 지 얼마 안 된 회사에 들어가시면 일, 이 년, 이, 삼 년 정도는 자금 상황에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시리즈 B 이상을 받은 스타트업을 골라서 가보시고 도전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께 강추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개발자분들께 제가 스타트업을 추천드려요. 특히 신, 신입으로 이제 신규로 개발자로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스타트업 공고가 나오면 적극적으로 두드려 보시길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어, 대기업들은 요즘에 어떤 이 변화의 바람이 있냐면 어, 시니어 아주 똑똑한 개발자 한 명이 클로드 에이아이나 커서 에이아이라든지 여러 가지 에이아이 도구들을 통해서 주니어 개발자를 적게 쓰면서 생산성을 뽑아내는 이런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용 공고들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뭐 코드를 만드는 개발자 이렇게 공고가 잘 안 나오고 에이아이와 함께 비즈니스 임팩트를 줄 수 있는 problem solver라든지 아니면 비즈니스 임팩트를 주는 개발자 이런 식으로 변화를 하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대기업에서 개발자를 신입으로 뽑는 이 문은 점점 더 좁아집니다. 그리고 들어간다고 하시더라도 여러 에이아이들에 의해서 이 신입 개발자들이 대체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 상당히 농후해요. 이것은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차라리 스타트업으로 오십시오. 스타트업들은 신입 개발자들도 뽑을 수도 있습니다. 아, 역량이 좀 되고 어느 정도 좀 훈련이 됐으면 이 시니어 개발자들이나 경력 있는 개발자들은 몸값이 비싸기 때문에 바로바로 뽑기는 어렵고, 스타트업들은 아주 뛰어난 씨티오나 테크 리더 한 명이 있고 밑에 주니어 개발자들을 뽑아가지고 돌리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문이 있어요. 스타트업에서 시리즈 B 이상의 스타트업이 이제 채용 공고를 냈다면 신입분들도 도전하십시오. 도전해서 어떻게든 스타트업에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면 코드를 짤 일도 되게 많고 에이아이를 활용할 일도 많고, 즉 무엇을 말씀드리냐면 경력을 쌓을 기회가 많습니다. 대기업은 문도 좁고 들어가서 나를 어떻게 쓸지 몰라요. 근데 스타트업은 내가 에이아이 도움을 오히려 받아가지고 내가 시니어처럼 일을 하면서 프로덕트를 빨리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입 개발자분들도 너무 대기업, 네이버라든지 토스라든지 쿠팡 이런 대기업 들어가도 좋지만 들어갈 수 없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시다면 스타트업을 주저하지 마시고 얼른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셔서 백엔드 개발자는 자바스크립트를 한다든지 자바를 한다든지 여러분들께서 배우신 대로 빠르게 개발해보면서 하나의 프로덕트를 완성시키는 경험을 꼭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어필을 하는 것들은 제가 아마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 텐데, 어필하는 것들을 꾸준히 축적하시다 보면 대기업으로 갈 수 있는 방법도 분명히 있고, 여러분들이 씨이오에게 배우시기 때문에 사업을 할 수 있는 경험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신입 개발자분들께도 스타트업의 이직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스타트업에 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몇 가지 조언을 드렸고요. 간략하게 드린 조언인데 여러분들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과 응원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